아이들을 데리고 남편 집을 향할 준비를 하는 로라. 그녀는 사실 작가 남편인 리처드와 이혼 소송 중이었는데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던 로라는. 새 여자 그레이스와 결혼하겠다는 리처드의 말에 모든 기대가 무너지게 되고, 두 아이들을 남겨둔 채 극단적 선택을 하고 맙니다. 그렇게 로라의 장례식이 열리게 되고, 에이든과 미아는 엄마의 죽음으로 인해 깊은 슬픔에 빠지게 됩니다. 그로부터 6개월 뒤, 일처들 아이들에게 성탄절에 그레이스와 함께 별장에서 보내자고 제안했지만 아이들에게 성탄절에 그레이스와 함께 별장에서 보내자고 제안했지만. 엄마의 죽음이 그레이스 탓이라고 생각한 아이들은 거부하게 됩니다. 아빠의 컴퓨터에서 그레이스가 사이비 교주의 딸이란 것과 그곳에서 유일하게 살아나온 사람이란 걸 알게 된 아이들은, <목소리도> 아빠의 간곡한 <강국한 목소리도> 부탁으로 어쩔 수 없이 별장에 함께 가기로 하고. <목소리도> 그렇게 아이들은 그레이스를 만나게 되지만 인사도 눈길도 주지 않으려 합니다. 별장에 도착한 가족들은 함께 식사를 하고 그레이스는 과거의 종교적 트라우마로 인해 고게 됩니다. 이는마로 인해 코피를 쏟게 됩니다. <목소리> 다음날 아이들은 여전히 그레이스에게 냉랭하기만 했는데, 물에 빠진 미아의 인형을 꺼내주려다 그레이스가 얼음물에 빠지게 됐지만. 미아는 인형에만 신경을 쓰게 되죠. 리처드는 사고를 겪은 그레이스를 위해 별장에 남고자 했지만 아이들과 친해지고 싶었던 그레이스가 거절하게 되고. 혹시 모를 상황을 위해 그레이스 에게 총을 건네주고 리처드는 떠나게 됩니다. 그레이스는 준비한 대로 성탄절 장식을 함께 꾸미고 싶어 했지만 아이들이 반응해주지 않았고 강아지를 가지고 싶어하는 미아에게 자신의 과거일을 잊게 해준 그레이드에 대한 소중함을 전하게 됩니다. I'm make to eat if you're hungry, Aiden. So... 밤늦게 샤워를 하던 그레이스는 몰래 지켜보던 에이든을 발견하게 되고 에이든에게 찾아가지만 조용히 넘어가게 됩니다. Oh my gosh. Grady. 그레이스는 are you 미아의 인형을 숨겨두다 찾아주는 척하며 도움을 주고 에이든에게도 어떻게든 대화를 해보려 했지만 I'm a sandwich, Aiden, if you want I'll make 상황은 좋아지지 않았죠. 상황은 좋아지지 않았죠. 그날 밤 함께 영화를 보다가 추호하는 미아를 위해 에이든이 실내에 가스히터를 켜게 되고 모두가 잠에 들게 되는데. 깨어난 그레이스는 집안의 모든 전기가 끊기고 자신의 약을 포함한 모든 물건들이 사라진 걸 알게 됩니다. Somebody else in the fucking house ate it. I don't know, maybe you should ask yourself, you're the one who's walking through the house all night long. So I took my fucking pills. Where's all your stuff? Stop! Wolfie, well, tell me where my things are. Grady! And he's outside. How would he do This fucking generator won't work. I don't know why. How far is the nearest town? Pointless without a car or in the storms.

Really miss dad. 약을 먹지 못하며 환청이 들리기 시작한 그레이스는 불안감에 총을 쥐어 들고 집안을 살펴보는 데, 강한 편집증 증세로 인해 현실과 드라마의 기억들이 뒤섞이게 됩니다. Gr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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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ce, Gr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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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What are you doing? We're just g o n walk to the 자신이 무던스 감을 느낀 그레이스는 어떻게든 도움을 청하기 위해 혼자서라도 나가보기로 하는데, 변변치 않은 외투조차 없이 어디론가 향해 보던 그레이스는 어떠한 건물을 발견하게 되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어 돌아서게 되고. 누군가의 발자국을 따라가 보지만 그것이 자신의 발자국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별장으로 돌아온 그레이스는 문 앞에서 눈 속에 파묻힌 물건들을 발견하게 되는데 에이드는 자신들이 죽은 것이냐며 그녀에게 묻게 됩니다. Because I'm sitting here talking to you and because my feet are cold Maybe that's what it's like We wouldn't know if we died Repent God's waiting I'd like you to surrender your soul You and you alone hold the key 그렇게 그레이스는 극도로 불안해져 가고 있었는데 자신들의 부고 소식까지 보게 되고 Did you do that? we must repent for our sins, grace. passport 78 you have to toss. y s got it. I'll prove it to you. 아이들은 회개를 해야 한다며 자신들은 이미 죽은 Free! 몸이라 말합니다. you see we can't n travel dead. confess! repent, repent your sin. s 하지만 이 모든 건 그레이스를 괴롭히기 위한 아이들의 함정이었고 충격을 받은 그레이스는 회개하기 위해 자신에게 벌을 주기 시작하는데 그 와중에 얼어 죽은 그레이디까지 발견하게 됩니다. 상황이 너무 심각해지자 아이들은 그제서야 숨겨둔 물건을 꺼내고 그레이스에게 상황을 설명해 보지만 그레이스는 이미 정신이 붕괴되어 회계에 매몰되어 있었고 폭설 상황 속에 너무 방치한 덕에 전력기도 복구가 불가해지게 됩니다. 이 제는 귀를 막고, 회계에만 열중하는 그레이스, 그녀를 말릴 수 없는 상황에 아이들은 다락방에 올라가 아빠가 오기만을 기다려 보는 데, Yeah. 화장실을 가려던 미아는 그레이스와 마주치게 되고, yeah. <laughs> 그레이스는 재물이 필요하다며 아이들에게 다가가게 되는데. It's okay, 그 시각 별장에 도착한 리처드는 g 황이 심각함을 깨닫게 되고 계단에서 마주친 그릴스를 설득해보지만 a 아이들 은 그레이스 에게서 도망쳐 보려 하지만 금세 다시 잡히 게되 고, 그녀의 방식대로 해결을 하게 되며 이 영화를 마치게 됩니다. 영화 잘 보셨나요? 영화 별장에서 생긴 일은 2019년에 개봉한 미국 공포 영화입니다. 영화 원제는 더 러지이고요. 폭설이 내려 고립된 별장에서 두 아이와 곧그 아이들의 새엄마가 될 여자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입니다. 뻔한 귀신이나 살인마 설정이 아닌데다 아이들의 만행이 밝혀지기 전까진 이유를 알수 없는 상황들로 인해 흥미진진하게 진행이 되면서 개인적으로 신선한 느낌으로 볼수 있었습니다. 사람을 봐가면서 일을 저질렀어야 했는데 그녀의 과거를 알고 총까지 들고 다니면서 아이들이 너무 겁이 없어 결국은 끔찍한 결말을 불러오고 말았는데요. 원톱으로 글을 끌고 가는 그레이스 역의 라일리 코프 연기 자체가 너무 훌륭해서 몰입감 있게 볼수 있기 때문에 해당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풀영상 시청을 추천드립니다. 고립된 장소에서 벌어지는 또 다른 영화 떠오르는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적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리며 이상 디코모비였습니다.